자, 한번 그려볼까요? 일단 나를 한번 그려볼까? 페페 아야티콘 그려달라고? 알겠어. 한번 그려볼게. 할 수 있다. 일단 페페를 끼워놓고 우는 페페로 부탁? 일단 한번 해볼게. 이게 더 오히려 귀여울 수도 있잖아? 괜찮은 것 같은데 약간? 어! 이거다. 어, 좋아 좋아. <laughs> 이거잖아. 이거 맞잖아. 그리고 어, 애교살. 어! 맞다. 이렇게 내려오고. 어, 좋다. 좋아. 이거야 이거. 좋은데? 일단 입까지는 그리자. 입까지는 그려야 내가 좀 감이 온 것 같아. 어? 됐다. 이거다. 살짝 우울해. 그다음에 여기에서 좋아 좋아. 눈이 약간 좀 옆을 보는 것 같다. 이 느낌이 아닌데. 한 겹 더해서. 어, 나 좀 잘했는데 이거? 이거지! 오케이. 그 다음에 저 앞머리를 어떻게 놓으면 되지? 레이어를 하나 일단 더 하자. 머리가 이렇게 되고. 일단 머리 크기를 좀. 와! 그 다음에 내 옆머리가 어떻게 되더라? 어, 이렇게 됐고. 이렇게, 오케이. 좋아, 좋아. 이거야! 남은 손을 지워버리. 좋아, 좋아. 가는 거야. 아, 좋은데요? 색을 입혀보자. 근데 살색으로 칠해야 돼? 아니면 초록색으로 칠해야 돼? 살색은 좀 에바 같긴 한데. 머리색부터 칠하라고? 어, 그렇지. 이런 느낌. 잘 되고 있는데? 따단. 저 같나요? <laughs> 아, 웃겨. 바보털은 표현하기 힘드니까. 좋아, 좋아. 페페 색을 채워볼까? 일단 모든 걸 다 초록색으로 해야 돼. 뭔가 초록색 넣으니까 이상해지는 것 같네. 일단 초록색으로 해보고 별로면 한번 해보죠. 아, 이거 너무 징그러운데? 일단 해봐. 아, 살색으로 바꿔볼까? 아, 이렇게 할까? 이걸로 하자. 이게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아, 눈 화장 좀 해줘야겠다. 이래야 나 아닐까? 아, 화장을 너무 진한 색으로 하면 안 되겠다. 볼터치도 좀 해야겠다. 눈물까지 흘리면 완벽. 꾸. 마지막으로 이 모자까지만 칠해주면 끝이다. 완성! 저장해야지.